보건복지부 집계에 따르면 무연고 사망자가 최근 사 년 사이에 이 점 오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최근 사 년이니까 십팔 년에서부터 이십사 년까지인데 이천사백사십칠 명이었던 무연고 사망자가 이십사 년에는 육천백삼십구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육 년 사이에 이 점 오 배. 그러면 말 그대로 무연고 사망은 뭡니까? 이유 없는 무덤은 없죠. 연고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연고 없이, 연고라는 것은 이 년이죠. 자, 이 년 있고 그 다음에 사연이 있는데 그게 없는 사람, 즉 연고가 없거나 유족이 있어도 시신 그 수용을 거부하는 사람, 그 사람은 무연고 사망자로 처리가 되는데 이렇게 육 년 사이에 늘어났다고 합니다. 급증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중에 더 충격적인 것은 남자가, 그것도 중장년 남자가 무연고 사망자의 무려 칠십육 점, 어, 몇 퍼센트, 약 칠십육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연고 사망자의 대다수는 중장년 남자인데, 중장년 하면 노인 이전까지니까 대개, 어, 통계청이나 이런 데 정부에서는 육십에서 육십사 세까지를 이릅니다. 육십오 세부터는 노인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으로 봐도 전성기고 직업 전성기입니다. 성패가 가름되는 때라고요. 인생에서 실력을 발휘할 그 중장년 남자들이 무연고 사망의 대다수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이 밑에 남자와 이 위 남자, 노인까지를 포함하면은 남자들이 팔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중장년 남자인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더 문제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의 칠십육 점 이 퍼센트는 유족이 있습니다. 유족.
자, 유족이 있는데도 무연고 사망했을 때 시신을 가져가기를 거부하는, 시신을 안 가져가겠다고 하는 그런 거부가 있을 때는 유족이 있어도 무연고 사망으로 처리가 되는데, 유족이라면 누굽니까? 배우자, 자녀, 그 다음 위로 부모, 밑으로 손자녀, 그 다음에 더 위로 올라가서 조부모까지. 자, 오 대 유족이 이렇게 있는데 무연고 사망자의 칠십육 점 이 퍼센트는 유족이 있다니까요. 그러면 유족들은 왜 시신을 수용하기를 거부할까요? 대부분은 경제적인 이유를 댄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부담이 된다. 그럼 우리나라 장례 치르는데 결혼 치르는 것보다도 훨씬 덜 들죠. 결혼식만 치르는 게 아니잖아요. 결혼은 미리 준비해야 되고 이후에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자녀라도 또 손자라도 나오면 얼마나 그렇습니까? 그런데 장례는 조선시대에는 정말 논 팔아서라도 빚져서라도 작은아버지 큰아버지까지 장례를 치러야 인간 행세를 했다고요. 그래야 과거시험에 응시할 수라도 있었다고요. 양반 행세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상제, 그보다도 예, 관혼이 훨씬 중요하죠. 성인 되는 거, 결혼하는 거. 그런데 경제적인 이유보다도 아마 이면에는 심리적인 거리 때문이 아닐까. 옛날에는 조선시대 같으면 사회적 이목 때문에도 어쩔 수 없이 장례를 후하게 치렀는데 지금은 유족마저도 가족마저도 장례를 거절하는데, 그게 꼭 경제적인, 결혼식이 약 한 평균 이천오백만 원 안팎 든다면은 장례식은 한 천삼백 안팎이 든다고 합니다. 평균 장례비, 평균 결혼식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중년 남자는, 중장년 남자는 죽어서도 유족한테까지 소외를 당할까? 그 원인이 가족에게 있을까? 당사자에게 있을까? 사회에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충격적이잖아요. 중장년 남자가. 근데 여기서뿐 아니에요. 대개 고독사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자살하는 사람에서도 그렇고, 쪽방촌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남자들은 어찌 보면 좌절을 맛보면 다시 회복하지 못하는, 회복력이 떨어지는, 회복 탄력성이 떨어지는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그러면 중장년도 그런가? 중장년 남자가 무연고 사망을 많이 당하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자면, 당국에서는 대개 실패했을 경우에 단절한다, 자립을 자초한다, 그런 이야기죠. 근데 사회뿐 아니라 가족마저도 지금 핸드폰 뭐 인터넷, 이것저것 통신시설, 교통시설이 발달해서 초연결 사회라고 하죠. 자, 이 초연결 사회인데 슈퍼 연결한 사회라고요. 그런데 이 초연결 사회에 초단절 남자가 있으니, 초단결 단절 남자가 있으니 그가 바로 누구냐? 중장년 남자라는 이야기죠. 송길영이라는 그 학자는 뭐 인터넷에서 방송 많이 나오죠. 송길영은 지금은 개인 시대가 아니라 핵가족 시대가 아니라 핵개인 시대다. 개인이 핵처럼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이야기인데, 그거는 초단절 사회의 모습이고 어찌 보면 핵개인처럼 폭발하기를 기다리는, 폭발했다면 무서워지는 개인 하나하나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이런 초연결 사회에 초단절을 하다 보니까 가족과도 단절한다는 얘기예요. 가족과도. 그 가족과 단절을 누가 하느냐? 스스로 자립을 고쳐, 어, 자초해서. 그런데 성공이나 행복 기준이 경제다 보니까 실패 시에 인생을 실패로 규정하고, 그리고 그때는 양극화가 되잖아요. 이렇게 직업전성기니까 잘 나가는 사람은 아주 잘 나가니까 자기 실패가 훨씬 더 선명하게 대조적으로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뭐 친인척 대소사에 안 나가고 동창이라든가 친구 만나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내가 사람 구실도 못하는데, 나 하나 감당도 못하는데 내가 어디서 무슨 명함을 내밀겠느냐 해서 결혼식에도 이렇게 안 오고 뭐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 여러분들 삼촌이나 집안에 하나 보세요. 그다음 동창 같은 건 말할 것도 없이, 그리고 친했던 사람과도 어쩌다가 이렇게 만나서 교류하다가 말 한마디 때문에, 술 한잔 때문에, 돈 몇 푼 때문에 또 담을 쌓는 경우도 있고 그러죠. 왜? 스스로 자기를 고립시키는데, 단절시키는데 자격지심 때문에 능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낙오자를 자인하고 사회적 어떤 이목이나 무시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실패를 결과로 인식해서 실패에서 배우고 실패를 과정으로 인식해가지고 어, 이 실패 징검다리를 건너고 뭐 그렇게 해서 담을 넘으면 더 성공하는 거고 징검다리를 건너면 더 저 강 건너에 성공을 맛보는 것인데, 실패와 성공이 어디가 따로 있느냐. 동전 양면, 양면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것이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회복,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은 그래, 실패했는데 나는 경험의 학교에 수업료를 지불했다. 그리고 실패를 통해서 많은 걸 배웠다. 그러면 될 텐데 그게 미흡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한번 실패하면 우리나라에서는 다시 일어서기 힘든 이 제도적 결여, 그리고 스스로 회복력이 미흡한 거, 그 다음에 가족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그 친인척, 자기가 어때요? 동네 또래보다 잘 살아야 되고 동서보다 잘 살아야 부자잖아요. 그런데 잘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재기를 하지 않는, 실패 속에 스스로 들어가서 빠져나오지 않는 그런 사람이 많다는 얘기죠. 그런데 가족과도 유대가 취약해요. 우리나라에서는 가족, 그 남자들이, 이 남자들이 동남아시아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부양 의지는 막강해요. 그만큼 자기가 가족을 부양하면 다 된다는, 부양하면 부양 책임을 지면 자기가 가장이라는 그런 걸 내세우는데, 거기에서 부양에서 실패하면, 가족 부양은커녕 자기 스스로 밥벌이도 못하면 아주 취약해지는 거예요. 가족도 나몰라라 하고 가족보다 사업을 먼저, 가족보다도 사회적인 사람들을, 그래서 대인관계를 먼저 앞세웠는데 이게 경제에 실패하면 자기 존재마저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가족과 유대가 그렇지 않아도 진심이나 어떤 애착 측면에서 취약했는데 감정 처리를 못하는 거예요. 남자들은 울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뭐 두 번 울면 되네, 세 번 울면 되네. 그러다 보니까 감정 처리에 아주 미숙해요. 특히 분노 처리에, 분노. 분뇨 처리는 잘하는가 모르죠. 똥오줌은 잘 가리는가 몰라도 이 분노보다 분뇨가 더 중요하죠. 더러우니까. 근데 분노 처리를 더 잘해야 돼요. 분뇨야, 똥오줌이야, 그 냄새 좀 나고 그럴 뿐이지만 분노는 자기를 죽이고 남을 죽이잖아요. 관계를 망치고. 그런데 위기 시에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분노를 처리를 잘 못하는 거예요. 부정적 감정을 뭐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나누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더군다나 감정을 표현해가지고 자기 스스로 그걸 해소한다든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이렇게 그 회복한다든가 거기에 미숙한 거예요. 그러니까 욱하고 그냥 슬프면 술 한잔 먹고 나락으로 빠지고, 어릴 때부터 감정을 억제한 게 한번 일어나면 다른 모든 감정도 분노로 다 수렴되고, 그러면 어려워지는 거죠. 사회생활도 어려워지고 집에서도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위기시에 오히려 가족들이 뭉쳐서 똘똘 뭉쳐서 협동을 해야 되는데 갈등의 불쏘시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뭐라고도 않는데 막 무시한다고 하고, 누가 막 뭐라고 하도 않는데 그래, 나는 낙오자다. 그래, 나는 끝났다. 내 인생은 여기까지다. 다음 생에서나 잘, 뭐 이렇게 나오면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을 하겠어요. 결혼 관계가 요즘은 이제 성공했을 때 둘이 잘 살다가 실패했을 때 갈라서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사실은 위기 시에 더욱더 뭉쳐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가 뿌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되는 측면이 있다 그런 이야기죠. 다 그런 게 아니라 잘하는 사람 잘하는데 우리 중장년 남자 중에 반성해야 할 부분이 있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갈등을 넘어 이혼하고 가족이 붕괴되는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아이들 마음에는 이제 그 이를테면 상처가, 상흔이 어떤 경우에도 지우지 못하는 트라우마가 죽을 때까지 가는 그런 경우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아이들 한둘 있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는 측면도 있죠. 오죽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임종시에도 자기 감정을 주체 못한다고 하죠. 임종이나 그 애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임종시 죽음의 연구가 귀블로스가 연구를 하는 게 있어요. 서양에서. 엘리자베트 귀블로스가 사람이 죽을 때 어떤 감정의 변화를 보이는가 하는 걸 서양에서 연구를 했는데, 서양 사람들 보니까 대개 제일 처음에는 아니야, 이거 암 아니야, 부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분노에, 야, 그 많은 사람 중에 하필이면 왜 나한테 이런 병이 하면서 울분하는 거예요. 그러나 또 신이여, 나에게 또다시 생명을 준다면, 나를 재기시켜준다면 내가 내 인생을 희생해서 제물로 바치겠나이다 하고 신하고 줄다리기라고 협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래도 안 나을 때는 우울해지죠. 야, 안 되는갑다, 끝인갑다. 그러다가 수용한다는 거예요. 죽음을 이를테면. 근데 한국인은 호스피스나 임종을 보는 그 많은 의사들이 살펴보니까 한국인들은 어디요? 부정, 암, 암? 무슨 암이야? 암 아니야. 오진이야. 잘못했어. 딴 데 가봐. 수술? 무슨 수술이야? 내가 자연치료하면 되지. 그리고 자, 내 이 암 걸린 게 누구 때문이다. 그때 먹을 걸 어떻게 먹어서 그렇다. 우리 부모가 어떻다. 막 애들이 스트레스를 받게 해서 그렇다. 어떻다 하면서 여기서 분노를 하는 거예요. 환자가 그렇잖아도 신경질이 심한데 분노하고 또 분노하고 부정하고 분노하고 여기만 왔다 갔다 주로 거의 여기에 머물다가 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은 서양인과 달리 부정하고 분노 단계에서 죽을 때까지 배우자 원망하고, 죽을 때까지 자녀 원망하고, 죽을 때까지 부모 원망하고, 죽을 때까지 그 동업자 돈 안 빌려준 애, 돈 띄어먹은 애, 나를 곤욕스럽게 했던 애, 그 결정적 계기에 나를 함정에 빠뜨렸던 애, 이런저런 부정적인 사건 다 끌어들여가지고 분노하고 또 분노하다가 하늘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해를 안 하고 가니까 남아있는 사람들도 어때요? 유족들도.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유족들도 이 중장년 남자와 그런 화해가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떠나면서도 마지막 화해를 안 했기 때문에 유족들이 시신 수용하는 것을 거부하지 않아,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자존감이 또 결여되어 있으니까 그래요. 죽어도 자신을 사랑해야 되는데 어떤 상황에서 자기를 사랑해야 하는데 자신감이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실패했을 때 남이 뭐라고 하기도 전에 자기 스스로 비하를 하는 거예요. 열등감에 빠지고 콤플렉스를 가지고 스스로 담을 치고 우물 속에 들어가서 아무도 안 만나요. 그리고 나는 안 돼. 특히 아주 명문대를 나왔다든가 옛날 사법고시를 본다든가 뭐 이런 사람들 중에 사십 대 오십 대 돼가지고도 부모에 얹혀 사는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많죠. 자존감이 없는 거예요. 할 줄 아는 게 공부밖에 없는데 그 길로 성공하지 못할 때 자기 존재감이 없다. 나는 존재의 의미가 없다 하고 자기 존재를 부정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오히려 그 뭐랄까 성공한 사람 통해서 누구도 자기를 그렇게 뭐 비교해가지고 그러지 않아도 스스로 자격지심에 쌓여가지고 스스로를 계속해서 어찌 보면 파괴시키는 거죠. 자기 파멸, 자기 분열, 자기 부정 이 속에 빠져 있으니 누가 뭔 말을 해도 열등감도 자기가 받으려고 해야 받는 거예요. 자기가 거부하면 누구도 열등감을 줄 수 없다고요. 그런데 스스로 자기가 열등하다고 하면 누가 뭐라고 안 해도 열등감에 휩싸이는 거죠. 그런데 자존감이 결여된, 의외로 한쪽에 뭔가는 잘하는데 그래서 누구나 다 취약한 부분이 있죠. 컴플렉스가 있죠. 근데 그런 부분 있으면, 아, 나는 이런 부분이 있지만 난 괜찮아. 이런, 이런 게 잘하잖아. 저 어떤 사람이 제가 교수 되려다 못했으니 교수 못됐다고, 아니 교수 안 되려고 했어요. 제가. 되면, 되면 좋죠. 그러나 교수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인생성형가도 하고 집필도 하고 학원도 해보고 투자가도 해보고 여기저기서 다양한 경험을 쌓잖아요. 그래서 우물 안에 있는 교수보다 바다를 항해하는 이 자유로운 자. 그런데 우리는 이런 자유를 한 번 실패하면 그냥 스스로 담쌓고 거기에 있다가 가족과도 이렇게 유족이 있는데도 그냥 그 산에 납골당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무덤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산에 그냥 분골이 뿌려지는 그런 삶을 사는 수가 있는데, 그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대부분이 중장년 남자더라. 그러면 이게 가족에게도 문제가 물론 있겠고 사회에도 문제가 있겠지만 자신에게 문제가 있지 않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남자라는 차원에서, 저도 저는 중장년에 <laughs> 벗어나서 노인이 되긴 했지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자 하고 방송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